펩트론을요. 음, 단순히 일라이릴리와의 계약, 이것만 보고 비만 치료제 기업이다, 이렇게 생각하신다면 아마 핵심 가치의 절반만 보고 계신 걸 겁니다. 오늘 저희가 분석할 내용, 결론부터 딱 말씀드릴게요. 펩트론의 진짜 가치는요, 어떤 특정 계약이 되냐 안 되냐를 넘어서 스마트 데포라는 약물 전달 기술 플랫폼, 바로 그 자체의 확장성이 있습니다. 지금부터 그 근거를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맞습니다. 많은 분들이 뭐 단기적인 계약 이슈나 주가 변동에만 집중하시는데요. 오늘 저희는 한 걸음 더 깊이 들어가서 이 기업의 본질이 대체 뭐고 또 그 본질이 어떻게 미래 가치로 이어지는지 그 그림을 한번 제대로 그려보려고 합니다.
좋습니다. 그럼 가장 현실적인 문제부터 시작하죠. 지금 투자자들이 제일 우려하는 거예요. 최근에 주가 흐름이 좀 부진했잖아요. 물론 시장 전체 요인도 있었지만 더 근본적인 질문은 이거 같아요. 과연 그 대규모 본계약까지 회사가 재무적으로 버틸 수 있는가? 이 질문에 대한 답부터 찾아보죠.
네, 가장 핵심적인 질문이죠. 저희가 아이알 담당자하고 직접 확인해 본 내용에 따르면요. 그 재무적인 우려는 어, 조금 과도할 수 있다는 판단입니다.
아, 그래요?
네.
어떤 근거로 그렇게 볼 수 있을까요?
우선 자금 현황을 보면요. 예전에 유상증자로 확보했던 자금이 아직 충분히 남아있다고 합니다.
아, 그 자금으로 일단...
네, 그걸로 운영비를 쓰면서 버틸 체력이 있다는 거죠.
근데 유상증자 자금만으로는 좀 부족할 수 있다 이런 시각도 있지 않습니까?
좋은 지적입니다. 그래서 회사 측이 교환사채 발행을 통해서 이미 추가 자금을 확보해둔 상태라는 점을 명확히 했어요.
아, 자금은 이미 준비가 되어 있다.
네, 그러니까 자금 유동성에는 문제가 없다는 입장이고요. 여기에 더해서 작지만 아주 중요한 현금 흐름이 하나 더 있습니다.
그게 뭔가요?
바로 전립선암 치료제 루프론 매출입니다.
아, 엘지화학이랑 같이 하고 있는 그 제품이요? 그 매출이 좀 유의미한 수준인가요, 지금?
유의미한 수준을 넘어서요. 원래 계획보다 더 성장하고 있다는 점이 중요합니다.
오, 오히려 더요?
네, 엘지화학이랑 협력하면서 생산량 자체가 늘고 있고요. 판매처도 계속 넓히는 중이거든요. 물론 이것만으로 회사의 모든 비용을 다 감당한다, 이건 아니지만 이 불확실한 시기에 꾸준한 현금 흐름을 그것도 스스로 만들어내고 있다는 거. 이게 회사의 안정성을 보여주는 아주 중요한 증거죠.
그러네요. 그냥 기술만 가진 게 아니라 이걸 상업화해서 판매까지 해본 경험을 증명한 셈이니까요.
바로 그겁니다.
알겠습니다. 재무적 안정성에 대한 걱정은 어느 정도 해소되는 것 같네요. 저희가 이렇게 자료를 정말 깊이 있게 준비한 만큼 지금 보고 계신 분들 좋아요 한 번만 눌러주시면 저희에겐 정말 큰 힘이 됩니다. 부탁드립니다.
자, 그럼 이제 가장 흥미로운 부분이죠. 모두가 주목하는 일라이릴리와의 공동 연구 개발 계약, 그 속을 한번 들여다볼 시간입니다.
네.
자료를 보니까 이 관계가 그냥 단순한 갑을 관계, 그러니까 뭐 발주처랑 하청업체 이런 관계가 아니라는 정황이 아주 뚜렷하게 보여요. 어떤 부분에서 그럴까요?
결정적인 단서가 하나 있습니다. 바로 추가 물질에 대한 연구 요청을 누가 먼저 했냐는 거예요.
추가 물질이요?
네, 소스를 보면요. 펩트론이 저희가 이것도 개발했는데 테스트해 보시죠. 이게 아니고요. 반대로 세계 일 위 제약사인 일라이릴리 측에서 먼저 이 추가 물질에 대해서도 공동 연구를 진행합시다. 이렇게 제안을 했다는 겁니다.
아, 일라이릴리가 먼저요? 와, 그건 정말 중요한 포인트네요. 그 말은 기존에 진행하던 연구 데이터가 상당히 만족스러웠다. 이렇게 해석해도 되겠군요.
정확합니다. 결과가 만족스럽지 않은데 굳이 자기들 시간하고 비용을 추가로 투입할 이유가 전혀 없죠. 특히 이 추가 물질에 대해서는요, 펩트론 내부 아이알 담당자조차 그게 무슨 물질인지 모릅니다 할 정도로 극도의 보안 속에서 진행되고 있다는 점도 이 프로젝트의 중요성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그럼 시장의 우려 중 하나, 경쟁사로 꼽히는 카무루스의 존재는 어떻게 봐야 할까요? 일라이릴리가 카무루스랑도 계약하면서 어, 펩트론 입지가 좁아진 거 아니냐? 이런 분석이 분명히 있거든요.
그 부분은 거대 제약사의 전략, 그 관점에서 보면 아주 명확해집니다. 일라이릴리 같은 빅파마는요, 절대 단 하나의 기술에 모든 걸 걸지 않습니다.
아, 하나에만 의존하지 않는다.
네, 다양한 약물 전달 기술을 마치 포트폴리오처럼 쫙 확보해두는 거예요. 그리고 자기들 신약 후보 물질에 가장 적합한 기술을 그때그때 골라서 적용하는 전략을 쓰는 거죠.
그러니까 카무루스는 펩트론의 대체제가 아니라 그냥 서로 다른 용도를 가진 기술 포트폴리오의 일부다. 이렇게 봐야겠네요.
바로 그겁니다. 그리고 두 기술 사이에는 아주 결정적인 차별점이 하나 있어요.
그게 뭐죠?
바로 상업화 성공 경험입니다. 카무루스도 물론 대량 생산 경험이 있죠. 하지만 펩트론은 루프론을 통해서 연구실 단계의 기술을 실제 의약품으로 만들어서 시장에 출시하고 판매까지 성공시킨 완벽한 레퍼런스를 가지고 있어요.
아, 연구실 데이터랑 실제 상업 생산은 정말 하늘과 땅 차이니까요.
엄청나게 크죠. 빅파마 입장에서는 이 상업화 레퍼런스가 기술의 신뢰도를 판단하는 너무나도 중요한 척도가 됩니다.
실제로 일라이릴리가 그 부분을 직접 검증했는지도 중요할 것 같은데요.
물론입니다. 자료에 따르면 일라이릴리는 이미 펩트론의 생산 시설에 대한 직접 실사, 그러니까 inspection을 완료했습니다.
직접 와서 보고 갔군요.
네, 서류만 본 게 아니라 직접 현장에 와서 생산 공정이랑 품질 관리 시스템을 전부 다 확인하고 모든 관련 데이터를 받아갔다는 의미입니다.
자, 그리고 이천이십육 년 제이피 모건 헬스케어가 열립니다. 이 제이피 모건 헬스케어를 절대 그냥 넘기시면 안 되는 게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제약바이오 박람회면서 그리고 더 중요한 포인트, 계약 체결이 가장 많이 이루어지는 바로 그 첫 미팅의 장소로 여겨지고 있습니다. 그 말은 우리나라도 예외가 아니라는 거죠. 에이비엘 바이오의 일라이릴리 계약도 그렇고 예전 지에스케이 계약도 전부 다 제이피모건 헬스케어에서 시작됐거든요.
맞아요. 그런데 이번 제이피모건 헬스케어 참가 기업들 리스트를 보면요. 이미 주가가 많이 올라가 있는 종목들이 참 많단 말이죠.
그렇죠. 지금 잡기엔 좀 부담스럽죠.
그래서 뒤늦게 참가 기업으로 이름을 올리는 기업들, 이런 곳들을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즉, 주가가 너무 올라서 잡기 불안한 종목보다는 주가가 안정적인 흐름을 보이다가 이제 호재가 나오길 기다리는 그런 종목을 잡아야 된다는 이야기죠.
그래서 지금 주가 오르기 전에 꼭 투자해야 할 참가 기업, 새롭게 호재가 터질 만한 그런 가치 있는 참가 기업을 저는 주목하고 있습니다. 공일공 이일육오 육일공공으로 기회라고 문자 보내시면요. 여러분들께 종목명이랑 매수, 매도 가격까지 알려드리도록 할 텐데요. 딱 약속 하나만 해주세요. 구독, 좋아요 한 번만 꼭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진짜 저희 구독자분들만 이 좋은 기회 꼭 가져가셨으면 좋겠네요. 자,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요. 지금까지 분석이 펩트론의 가치를 설명하는 핵심이라면 왜 아이알팀에서는 우리는 비만 당뇨 치료제 회사가 아니라 플랫폼 회사입니다. 이렇게 어떻게 보면 좀 모호한 답변을 반복하는 걸까요?
그 답변 속에 사실 모든 힌트가 들어 있습니다. 펩트론의 핵심 기술인 스마트 데포가요, 특정 약물 하나에만 묶이는 기술이 아니기 때문이에요.
아,
플랫폼 기술이라는 건 쉽게 말해서 여러 가지 내용물을 담을 수 있는 뭐랄까 만능 그릇 같은 개념입니다. 지금은 지엘피 원이라는 비만 치료제를 담고 있지만 이론적으로는 항암제든 치매 치료제든 어떤 약물이든 이 그릇에 담아서 효능을 오랫동안 유지시키는 지속형 제제로 만들 수가 있는 거죠.
그 스마트 데포 기술 원리가 뭔가요? 어떻게 약효를 그렇게 길게 유지시키는 거죠?
간단히 설명드리면 약물 입자를 몸에서 녹는 고분자로 만든 아주 작은 구슬, 미립구라고 하는데요. 그 안에 가두는 기술입니다. 이 구슬을 몸에 주사하면 구슬이 아주 서서히 녹으면서 안에 있던 약물이 일정한 농도로 몇 주 혹은 몇 달에 걸쳐서 쫙 방출되는 원리죠.
매일 맞아야 했던 주사를 한 달에 한 번으로 바꿔주는 그 핵심 기술이군요.
네, 바로 그것이 펩트론의 본질적인 가치, 즉 플랫폼으로서의 가치입니다.
그렇군요. 그럼 만에 하나 일라이 릴리와의 계약이 잘못되더라도 이 만능 그릇 기술 자체는 여전히 다른 글로벌 제약사들한테 굉장히 매력적인 협력 대상이 될 수 있다. 이런 의미네요.
정확합니다. 그게 바로 회사가 제이피모건 헬스케어 같은 대형 컨퍼런스에 꾸준히 참가하는 이유죠. 실제로 이번에도 여러 빅파마와 미팅이 예정되어 있다고 하고요. 물론 상대 기업은 철저한 비밀입니다.
일라이릴리는 가장 가시적인 옵션일 뿐 유일한 옵션은 아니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마지막으로 우리가 반드시 인지해야 할 객관적인 리스크는 무엇일까요? 모든 투자에는 양면이 있으니까요.
가장 큰 리스크는 역설적이게도 정보의 부재에서 오는 불확실성입니다.
정보가 없다는 거요?
네, 일라이릴리와의 협상처럼 극도의 비밀 유지가 필요한 계약은 중간 과정을 절대로 외부에 공개할 수가 없습니다. 긍정적인 신호든 부정적인 신호든 섣불리 공개했다가는 시장의 과도한 해석을 낳고 협상 자체를 불리하게 만들 수 있거든요.
아, 투자자 입장에서는 그 기다림의 시간을 견뎌야만 하는 거군요.
맞습니다. 그게 가장 큰 리스크죠. 그래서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지금 주가 오르기 전에 가치 있는 참가 기업을 주목해야 합니다. 이천이십육 제이피모건 헬스케어는 정말 중요한 변곡점이 될 거예요. 아직 오르지 않은 잠재력 있는 기업에 대한 정보가 필요하시다면 공일공 이일육오 육일공공으로 기회라고 딱 두 글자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종목명과 정확한 매수, 매도 타이밍까지 공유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작은 노력이 정말 큰 결과로 돌아올 수 있습니다.
오늘 분석을 종합해 보겠습니다. 펩트론의 가치를 평가할 때 일라이릴리와의 계약이라는 단일 이벤트에만 매몰되어서는 안 된다. 이것이 핵심인 것 같습니다. 상업화 경험까지 검증된 스마트 데포라는 강력한 플랫폼 기술을 가지고 있고 또 재무적 안정성을 바탕으로 다양한 글로벌 기업들과 추가적인 협력 가능성을 계속 타진하고 있다는 점. 이게 더 큰 그림이네요.
네, 여기서 한 걸음만 더 나아가서 이런 질문을 던져볼 수 있습니다. 최근 자료들을 보면 에스케이팜테코 같은 국내 대기업들이 씨디엠오 사업 방향을 비만 치료제 원료 생산 쪽으로 바꾸고 있거든요.
아, 씨디엠오요? 그 위탁 개발 생산 말씀이시죠?
네, 맞습니다. 간단히 말해 신약 개발사의 요청에 따라 약을 전문적으로 대량 생산해주는 뭐랄까 글로벌 의약품 공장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흥미롭네요. 펩트론 같은 기술 중심의 바이오텍이랑 에스케이팜테코 같은 대규모 생산 능력을 갖춘 씨디엠오가 만난다. 어떤 시너지가 날 수 있을까요?
바로 그것이 우리가 주목해야 할 다음 시나리오가 될 수 있습니다. 만약에요, 펩트론의 플랫폼 기술이 이런 국내 대기업의 안정적이고 거대한 생산 능력과 결합한다면 이건 단순한 기술 수출, 엘오를 넘어서는 그림이 됩니다.
어? 어떻게 되나요?
기술 개발부터 대량 생산까지 모든 과정을 아우르는 Made in Korea 글로벌 신약 공급망이 탄생할 수도 있는 겁니다.
와, 기술을 가진 기업과 생산을 책임지는 기업이 만나서 글로벌 시장을 함께 공략하는 새로운 모델이 탄생하는 거군요. 이건 국내 바이오 생태계 전체의 구조적인 변화를 이끌어낼 수 있는 정말 거대한 시나리오가 될 수 있겠습니다. 여러분이라면 이 가능성에 어떻게 투자하시겠습니까?